일일구. 불이중생불, 중생과 부처는 하나. 법정스님의 숨결이라는 글로 알려진 내용의 이 글은 종교적인 입장을 초월하여 우리에게 주는 시사점이 크다고 생각되어 여기에 올려 소개합니다. 살아있는 부처, 생불, 스님. 어디 가면 살아있는 부처를 만날 수 있을까요? 젊은이의 당돌한 물음에 스님은 빙그레 미소를 지으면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. 내가 일러준 말을 깊이 명심하시오. 저고리를 뒤집어 입고 신발을 거꾸로 신은 이를 만나거든 그분이 바로 살아있는 부처인 줄 아시오. 젊은이는 부처를 찾아 꼬박 삼 년 동안 산을 넘고 물을 건너온 세상을 누비듯 찾아다녀 보았지만 그러한 사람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지칠 대로 지쳐하는 수 없이 어머니가 계신 고향으로 돌아와 삼 년 만에 정든 집에 당도하여 목이 메인 목소리로 어머니 하고 큰 소리로 불렀습니다. 그랬더니 어머니께서 아들의 목소리가 들려오자 너무나 반가워서 엉겁결에 뒤집어 벗어놓은 저고리를 그대로 걸치고 섬돌에 벗어놓은 신발을 거꾸로 신은 채 달려나와 아이고 내 새끼야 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. 아들은 어머니를 보는 순간 오메, 살아있는 부처가 우리 집에 계셨네요 라고 하며 어머니의 가슴에 안겼습니다. 부처와 중생이 둘이 아니다. 인생은 바람이며 구름인 것을, 청춘도 한 번 가면 아니오며 되돌아올 수 없으니 어찌 바람이며 구름이라 말하지 않으리요. 볼 수도 만질 수도 없는 것이 마음이지만 사람을 움직일 수 있는 것은 진실한 마음뿐입니다.